수년간 스마트폰은 주로 색상과 카메라 성능 개선, 그리고 익숙한 마케팅 문구의 반복으로 변화해 왔습니다. 그러던 중 테슬라가 등장하여 누구도 감히 묻지 못했던 질문을 던졌습니다. 세계 최고의 전기차 회사 테슬라의 사고방식으로 스마트폰을 만든다면 어떤 모습일까? 단순히 외형적인 아름다움이 아닌 컴팩트한 기계로서의 내구성을 구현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193달러 약 26만 4천 원짜리 테슬라 파이폰은 기존 스마트폰의 틀을 깨고 등장하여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 기기는 모든 곡선이 기능을 수행하고 모든 디테일이 진정한 성능에 기여한다는 테슬라의 핵심 철학을 바탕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스마트폰 디자인의 새로운 지평을 연 파이폰의 혁신적인 기술과 그 어떤 스마트폰에서도 볼 수 없었던 솔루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스마트폰이 마치 미니 전기차처럼 디자인된 세상으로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 올라올 영상들을 놓치지 마세요. 1. 에어로 프레임. 테슬라가 자동차의 공기역학을 이용해 항력을 줄일 수 있다면 비슷한 원리를 적용하여 테슬라 파이폰의 발열을 줄이고 장기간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할 수 있을까요? 테슬라 파이폰은 7000 시리즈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된 금속 프레임을 사용합니다. 이 고급 소재는 높은 열전도율, 기계적 강도, 그리고 적당한 무게 사이의 균형을 고려하여 선택되었습니다. 1만 시리즈 알루미늄은 약 190에서 205 와트 per 미터 제곱의 열전도율을 가지고 있어 일반 플라스틱보다 수백 배 높은 열전도율을 자랑합니다. 따라서 프로세서와 내부 모듈에서 발생하는 열이 프레임으로 빠르게 방출되어 국부적인 발열 지점을 줄이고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프레임 아래에는 약 20에서 60 마이크로미터 두께의 얇고 다방향성인 흑연층이 사용되었습니다. 흑연은 고방향성으로 제조될 경우 평면 열전도율이 500에서 1500와트 per 미터 K에 달합니다. 테슬라 파이폰의 프로세서가 고부하 상태로 작동할 때 흑연층 덕분에 불과 몇 제곱밀리미터 크기의 열점이 20에서 30배 더 넓은 표면적으로 분산됩니다. 이는 표면 온도를 더욱 고르게 분산시켜 주요 지점의 최고 온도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0.3에서 0.5mm 두께의 증기 챔버와 결합하면 최적화되지 않은 설계 대비 고부하 사용 시 최고 온도가 최대 6에서 10도까지 낮아집니다. 결과적으로 표면 온도가 약 42에서 44도를 유지하므로 사용자는 플라스틱이나 열전도율이 낮은 합금 프레임으로는 달성하기 어려운 장시간 사용에도 불편함 없이 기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즉 사용자가 지도를 실행하고 블루투스로 테슬라 차량에 연결하고 음악을 듣고 테슬라 파이폰의 여러 기능을 동시에 장시간 제어하더라도 칩과 표면 온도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일반적으로 칩 온도가 85에서 95도에 도달하면 과열로 인한 성능 저하가 발생하지만 테슬라 파이폰은 7000 시리즈 알루미늄 프레임과 그래파이트 코팅 덕분에 이러한 과열 현상을 늦춰 장시간 사용에도 원활한 처리 속도와 안정적인 응답 시간을 유지합니다. 또한 7000 시리즈 알루미늄 프레임은 높은 굽힘 강성을 자랑하여 장시간 사용 시에도 변형이나 뒤틀림을 방지하며 가벼운 디자인으로 편안한 그립감과 고급스러운 느낌을 선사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의 조합으로 테슬라 파이폰은 내구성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열 방출에도 최적화되어 최고 온도를 낮추고 원활한 성능을 유지하며 부품 수명을 연장합니다. 테슬라는 화려한 성능 수치보다는 내구성과 안정성에 중점을 두는 철학을 고수해왔습니다. 테슬라 파이폰은 이러한 철학을 바탕으로 처음부터 소재와 프레임 구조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얇고 다방향으로 적용된 그래파이트 코팅이 결합된 7000 시리즈 알루미늄 프레임은 열을 고르게 분산시켜 과열 지점을 줄이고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함으로써 오래도록 믿을 수 있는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테슬라 파이폰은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내외부 모두 견고하여 기술 사용자에게 실질적인 유용성과 안심감을 제공합니다. 테슬라의 7000 시리즈 알루미늄 프레임과 흑연 냉각 시스템이 고사양 작업 시 현재 스마트폰보다 파이폰의 실질적인 이점을 제공한다고 두 번째, 햇볕에 그을린 피부. 테슬라 파이폰은 많은 저가형 기기처럼 크고 보기 흉하며 효율이 떨어지는 태양광 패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 투명한 후면 패널 아래에 완전히 숨겨진 초박형 태양광층인 솔라스킨을 탑재했습니다. 파이폰의 후면 패널은 약 0.5에서 0.7mm 두께의 유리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92에서 94%의 높은 광투과율을 자랑하며 햇빛이 배터리층에 막힘없이 도달하도록 합니다. 그 아래에는 핀형 비정질 실리콘 기술을 사용한 약 0.1에서 0.25mm 두께의 초박형 태양 전지층이 있습니다. 이 소재는 효율이 약 8에서 10%에 불과하지만 저조도 환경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발휘하고 발열량도 적어 두껍고 깨지기 쉬운 기존 태양광 전지보다 휴대폰에 더 적합합니다. 테슬라 파이폰의 솔라 스킨은 약 50제곱센티미터의 면적을 덮고 있습니다. 이상적인 조건, 즉 제곱미터당 1000와트의 태양 복사량에서 태양광 패널층은 최대 약 0.5와트의 전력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 휴대폰에는 5000mAh, 즉 18.5W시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으므로 이론적으로 솔라스킨만으로 완전히 충전하려면 거의 37시간 동안 햇빛이 계속 비춰야 합니다. 이는 테슬라가 솔라스킨을 충전기를 대체하기 위해 개발한 것이 아니라 작지만 안정적인 보조 전원을 제공하기 위해 개발했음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테슬라 파이폰을 야외에 2에서 3시간 동안 두면 솔라스킨을 통해 시간당 약 1에서 2%의 배터리 용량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잔량이 3에서 4%로 떨어지고 신호가 약한 지역에 있거나 테슬라 차량에 연결해야 하는 경우에도 이 정도의 소량의 에너지로 대기 모드를 유지하고 위치 정보를 전송하고 문자를 보내거나 긴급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된 휴대폰과 필요할 때 작동할 수 있는 충분한 전력을 보유한 테슬라 파이폰의 차이입니다. 솔라스킨의 장점은 에너지 생성 능력뿐 아니라 테슬라가 이 기술을 통합한 방식에도 있습니다. 태양광 레이어가 숨겨져 있어 일반적인 미니 태양광 패널과 달리 뒷면이 깨끗하고 긁힘에 강합니다. 두께는 0.3에서 0.4mm 정도만 증가하여 손에 쥐었을 때 촉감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또한 비정질 실리콘은 저가형 미니 패널보다 내구성이 2배 뛰어나고 기존 패널로는 구현하기 어려운 저조도 또는 그늘진 환경에서도 더욱 효율적으로 작동합니다. 솔라스킨은 화려하지는 않지만 매우 실용적입니다. 이는 프리미엄 품질이란 외관이 아니라 기기를 내구성이 뛰어나고 안정적이며 중요한 순간에도 항상 준비된 상태로 만들어주는 숨겨진 기능에 있다는 테슬라의 신념을 반영합니다. 솔라스킨을 통해 테슬라 파이폰은 배터리 수명을 연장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사용자에게 안심을 제공합니다. 새 Neural Pulse Strip. 테슬라는 테슬라 파이폰의 상단 가장자리에 Neural Pulse Strip을 배치했는데, 이는 단순히 장식용이 아니라 가장 높은 가시성과 최저 전력 소비를 제공하는 위치이기 때문입니다. 실제 사용 환경에서 상단 가장자리는 거의 가려지지 않습니다. 폰을 뒤집어 놓거나 기울이거나 테이블 위에 바로 세워 놓더라도 상단 가장자리는 측면보다 약 40% 더 잘 보입니다. 즉, 테슬라 파이폰은 더 낮은 밝기의 LED를 사용하면서도 시인성을 유지할 수 있어 전력 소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테슬라 파이폰에는 약 12개의 마이크로 LED가 사용되며 크기는 0.4mm에서 0.7mm 사이고 각 LED는 작동 시 20에서 60mW의 전력을 소비합니다. 이러한 최적의 배치 덕분에 테슬라는 LED를 뒷면이나 측면에 배치했을 때보다 필요한 밝기를 약 15에서 20% 줄일 수 있습니다. Neural Pulse가 하루에 약 50회 깜빡일 때 총 전력 소모량은 1에서 2mW시에 불과하며 이는 5000mAh 배터리 용량의 0.0%에 해당합니다. 테슬라가 Neural Pulse를 상단 가장자리에 배치한 이유는 바로 이러한 에너지 소모가 적으면서도 대부분의 상황에서 알림을 선명하게 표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단 가장자리에 LED를 배치하면 테슬라 파이폰을 뒤집어 놓았을 때 빛이 수평으로 퍼져나가 테이블 표면에 반사되어 더욱 눈에 잘 띄는 희미한 빛을 만들어냅니다. 이는 손바닥이나 테이블 모서리에 가려져 잘 보이지 않는 하단 가장자리에 LED보다 약 25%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폰을 앞면이 보이도록 놓았을 때는 LED strip이 스피커 근처, 즉 사람이 알림을 확인할 때 자연스럽게 시선을 집중하는 영역에 위치하게 되므로 사용자는 폰을 들거나 화면을 켜지 않고도 빠르게 상태 업데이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켜는 데에는 수백 밀리와트 MWH의 전력이 소모됩니다. 테슬라 생태계의 중요한 알림은 시각적으로 전달됩니다. 테슬라 차량 충전이 완료되면 테슬라 파이폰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빛을 스캔합니다. 기기가 스타링크 신호가 약한 지역에서 스타링크를 검색할 때는 LED strip이 천천히 깜빡입니다. 중요 알림이 있을 때는 가운데 LED만 켜집니다. 모든 과정은 미묘하고 빠르며 효율적으로 사용자의 사용을 방해하지 않고 진행됩니다. 센서 strip을 상단 가장자리에 배치함으로써 두 가지 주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야간에 눈에 직접 빛이 들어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사진 촬영 시 카메라 렌즈에 빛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상단 가장자리는 스피커 하우징으로 자연스럽게 가려지기 때문에 Neural Pulse는 주로 부드러운 반사광으로 나타나 어두운 방에서도 눈부심을 유발하지 않으며, 빛이 카메라 모듈에 직접 비추지 않아 눈부심과 반사를 최소화합니다. 전반적으로 Neural Pulse를 상단 가장자리에 배치한 것은 테슬라가 테슬라 파이폰을 매우 독창적인 방식으로 최적화했음을 보여줍니다. 테슬라는 기술을 과시하려 하기보다는 일상생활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에너지 효율적이며 실용적인 위치에 기술을 배치했습니다. 작은 디테일이지만 단순함, 지능, 내구성이라는 테슬라의 가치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Neural Pulse strip을 상단 가장자리에 배치하면 알림이 더 명확하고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중요한 알림을 자주 놓치고 정말 유용한 해결책을 찾고 있다면 파이폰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테슬라 파이폰은 혁신이란 단순히 버튼을 더 추가하거나 광고를 더 크게 하거나 유행을 쫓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혁신은 휴대폰의 가능성을 재정의하는 것이며 모든 구성 요소가 고성능 엔지니어링의 걸작으로 여겨지는 것입니다. 공기역학적 샤시부터 소음 없는 태양광 충전층, 지능형 조명 신호, 위성 차폐막에 이르기까지 모든 아이디어는 우리가 일상적인 휴대용 기기에 기대하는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이것이 단지 1세대라면 테슬라가 다음 세대에서 얼마나 더 큰 혁신을 이뤄낼지 상상해보세요. 당신과 함께하고 당신을 보호하며 주변 환경에 적응하고 테슬라의 자동차와 로켓에 담긴 정신을 구현하는 휴대폰. 이러한 비전에 매료되셨다면 모바일과 통신의 미래를 만들어갈 기술들을 계속해서 탐구하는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